질소압력 탱크 리플렉스 독일 제품 소개합니다. 독일 알레네 본사를 둔 리플렉스는 인류 독일 엔지니어링과 40년 이상의 경험으로 고품질 난방 및 온수 공급 시스템 기술 보유. 최첨단 기술을 갖춘 제품 생산 최고 수준의 제품을 독립적인 시험기관의 검사를 거쳐 높은 수준의 생산품질을 보증합니다. 태영 펌프산업 고객센터 전화번호: 010-5272-3767, 0 2 3 8 2 7 0 6 2